괜히 더 뽑았다가는 스트레스 받겠는데? 뭐였지? 방금 전에 주사위가 있었는데? 물건 파는 얘인가? 그냥 물건 떼다 파는 얘였나? 아, 뜰 때까지? 근데 그거 한 번에 모아서 한 번에 지르는 게 낫긴 하거든? 한 번에 모아서 한 번에 질러야지 나오긴 하거든? 약간 짜잘짜잘하게 쓰다 보면은 잘 안 뜨긴 해요. 그건 팩트임. 내가 요즘 뽑기 하면서 느끼는 건데 짜잘짜잘하다 보면은 안 나와요. 베페 유닛 미츠리가 맞는 것 같죠? 검 들고 있으니까. 행콕은 검을 안 들고 있잖아. 음. 그냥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요? 우리 친구 열심히 해. 구십이 레벨인데 화이팅이야. 안 사, 안 사. 저거 말 때 포탈 몇 번 도는 게 더 이득인데. 서열이 잘 가고. 거의, 거의 보통 포탈 몇 번 더 도는 게 이득 아닌가요? 음. 밑질이 안 팔려. 팩트예요. 걔한테 뭔가 특성 괜찮은 거 달아놓으면은 그때 사람들이 살걸. 랭크랑 좀 맞춰놓고. 그거 아니고서는 진짜 안 팔려요. 음. 차라리 방송 보면서 포탈 한두 번 도는 게 더 이득이라니까. 음, 포탈 한두 번 도는 게 더 이득이야. 오늘 포탈장? 근데 포탈작을 하기가 멋있긴 하지 않... 포탈 조금 돌아야 되긴 하는데. 포탈이나 돌까? 비싸 비싸. 우선은 좀 최고 가치로 좀 팔아봅시다. 자, 여기다가 글을 좀 써가지고 올려봅시다. 여기다가 글을 좀 써가지고 같이 비싸게 좀 판매를 해봅시다. 디스코드 여기다가 트레이드하고 여기다가 여기 갖고 와가지고 어, 전능자 특성 카프카 S S S S 어, trade 어, 디엠 나에게 주세요 라고 영어로 번역. 이렇게 치면 얘가 이렇게 다 해주거든요. 음, 그러면 give me? 뭐야, 달라고 번역 잘못된 것 같은데? 알려주세요 이러고 있네. 말 그대로 어, 내가 적어둔, 어, 적어준 대로 번역해. 영어를 이상하게 번역해주네. 잘 자요. 이럴 때는 여기에서 사람들이 올려놓은 거 그대로 복사 붙여놓기 해도 됩니다. 디스코드에 보면은 사람들이 올려놓은 글, 글들이 있거든요. 여기 글들 중에서 괜찮은 글 하나, 하나 복사해서 쓰면 돼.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trading, trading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에스 올마이티 섀도우 드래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복사하고, 그 다음에 디엠, 디엠 me 나에게 달 주세요 해가지고 복사, 이거 갖고 오면 되거든요. 아래쪽으로 한 칸 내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복사하고, 이거 A였나요? 내 거 하나? A. 그래서 붙여놓기. 그러면은 한해 글 쓴 거 어디 갔냐? 뭐 어디 갔어? 암튼 글 한번 쓰고 금방 밀려버리잖아. 하고 여기도 보면은 trading 하는 데가 또 있거든요. 이 trading 하는 곳에다가 여기다가도 하나 쳐주고, 여기다가도 하나 쳐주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 디엠으로 이제 좀 날라오거든요. 쳐놓으면은 여기 이제 디엠으로 여기 날라와. 이제 이거 바꿔서 하면 돼요. 음. 여기다가 이제 기다리면은 이제 올, 옵니다. 안 오면은 저거 밀려가지고 또 가려진 거라서 또 계속 쳐야 되거든. 여기는 슬로우 시간이 십오 초마다 한 번이라서 다시 한번 치면 되고요. A, 에이에스에스구나. 맞죠? 그러면 디엠이 올 텐데 안 오네. 오늘 이상하게 한 명이 본인한테 해적 줄 수 있냐고 이상한 애 한 명 있고, 오퍼를 한번 또 따로 받아봅시다.
여기는 십 분마다 한번 칠 수 있어. 음... 이거 컴퓨터에서 그랑칸 shift enter. Shift enter 누르면은 한 칸 내려갑니다. 디스코드 한 칸 내리는 거 얘기하는 거지? 여기에다가 이거를 전능자 마크로 바꿀까? 전능자 마크로 바꾸고, 끝에다가 섀도우 드래곤도 하나 있지 않을까? 별들도 있네. 섀도우 드래곤 그림은 없나? 섀도우 드래곤은 없나 보네요. 까비. 이모티콘으로는 없네. 디엠미 다시 한번 쳐주고. 음. 아까 성진우 답장 와봐, 왔는지 봐봐. 성진우? 답장 온지 모르겠네. 안 왔을걸? 아까 성진우가 누구 얘기하는 건데? 여기 보면 트레이딩 거는 사람들 많아. 이렇게 데몬킹 폴, 이제 데몬킹이랑 이제 특성 shard 가지고 좋은 오퍼를 기다리겠다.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많거든요. 판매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얘는 구매샵이야? 음, 올마이티에 관련된 거 이 정도 가격씩에 구매를 한다. 아닌가? 판매한다인가? 오, 좋은 것들 봐봐. 유튜버 친구 달고 있으면서 여기서 물건 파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어요. 이 시간이 부족해서 못 올려. 데몬킹 각성하는데 얼마야? 적당히 하나요? 에스에이에스인데 글쎄요, 데몬킹 각성해서 해, 사람들 돌아다니면서 부스에서 얼마 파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시세가 매일매일 변동되기 때문에 내가 얼마라고 얘기해줬는데 막상 팔 때는 또 손해보고 팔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거래상점 가서 가장 그 인도 같은 데 가면은 많이 팔거든? 걔네가 얼마에 판매하는지 한번 보고 그거보다 싸게 팔면 돼요. 걔네가 가장 비싸게 판매하는 사람들이 거기 모여있거든? 이게 하루하루마다 좀 금액대가 바뀝니다. 섀도우 드래곤도 사백, 오백쯤에 구했었는데 하루 이틀 지나니까 갑자기 팔백, 육백이구만. 가격대가 많이 비싸졌어. 오 분 기다려야 된다. 어, 오퍼 하나 나왔다.
지금 올마이티 이그리트랑 올마이티 섀도우 드래곤으로 전능자 섀도우 드래곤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어, 부, 더 추가 가능하나요? 지금 부족하거든요, 이거. 우선은 올마이티 이그리트랑 올마이티 샤이, 섀도우 드래곤으로 긴 한데 안 된, 안 된다 그러는 거지.